죽은 자와 산 자의 거리. 모든 큰 도시가 그렇듯이 우리 도시도 물로 나뉘어 있다. 더블린에는 리피강이 있고 런던에는 템스강이 있다. 밀퍼드에는 휴런강이 있다. 지역 사정을 잘 아는 현지인은 거센 휴런이라고 부르는 이 강은 늘 과장된 만조 상태로 넘실거린다. 이 강은 도시 동쪽으로 오 마일 떨어진 프라우드 호수의 월류에서부터 마을 서쪽 끝에 있는 댐에 이를 때까지 큰 소동을 일으키지도 않고 폭이 백 피트를 넘지도 않는다. 다만 중앙공원에서 옆으로 살을 찌워 우리가 밀웅덩이라고 부르는 곳으로 들어간다. 물론 이 강은 서쪽으로 앤아버와 입실란티를 통과하여 이리호로 흘러들며 하루에 가서야 진짜 강처럼 보이기 시작한다. 지도에서도 찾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 월류 근처에서는 개울에 가깝다. 상당히 깨끗하고 카누를 타거나 잉어를 낚거나 뗏목 경주를 하기에 좋다. 일 년에 한 번 로터리 클럽이 후원하는 오리 경주가 열리고 사월 초에는 멋진 서커 경주가 열린다. 메인 스트리트에서 철로가 강을 건너는 곳에는 아치라고 부르는 구각교가 있는데 거기서 다이빙을 하는 것은 불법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백오십 년 동안 지역 남자아이들은 대체로 그 법을 무시해왔다. 강은 남부와 북부를 나눈다. 남부의 자동차 영업소와 주류 판매소와 소규모 제조업체들과 북부의 유행을 따르는 레스토랑, 북부 메인교회, 장로교회가 있다. 브레이크와 머플러는 남부에서 구할 수 있고 다이아몬드와 이혼 변호사는 북부에서 구할 수 있다. 거센 휴런으로 마을이 나뉘듯이 주민의 영혼과 정신도 나뉜다. 눈이 오면 이곳은 커리어 앤드 아이브스 판화처럼 보인다. 이웃들이 발을 멈추고 이야기를 나누고 볼일을 보러 가서 상대하는 상인들을 알고 점포 입구를 지나며 고개를 끄덕이고 손을 흔들고 이렇다 할 이유 없이 싱긋 웃어주며 걸어가는 메인 스트리트. 중앙공원에는 겨울 내내 스케이트장이 열리고 날씨가 좋을 때면 배구와 테니스 게임이 벌어진다. 회전목마와 정글짐 같은 놀이시설은 영구적으로 설치되어 있다. 메인 스트리트의 동서쪽으로 지난 세기 전환기 무렵에 지은 목조주택으로 이루어진 오래된 동네들이 있다. 각각의 역사는 역사학회가 열심히 연구해 놓았다. 타운 내에는 오천 명이 살고 타운십에는 만 명이 산다.
사람들은 아늑한 집에 거주하고 동네에서 장을 보고 경찰과 자원소방대를 후원하며 현충일과 독립기념일과 크리스마스면 으레 메인 스트리트를 따라 행진해가는 퍼레이드를 구경한다. 이 지역에서는 골목장터와 옛집 답사와 클래식 자동차 쇼가 열리고 팔월의 축제에는 세 카운티에서 사람들이 몰려온다. 지난 삼 년 동안에는 일월에 얼음 조각공원을 만들기도 했다. 거대한 얼음 토막을 가져다 사슬톱으로 야자나무나 공룡 형상을 깎아놓는 곳이다. 사람들은 추위를 이기고 나와서 구경을 한다. 우리가 여기에서 영위하는 삶이 지금부터 이십 년을 나중에 우리가 좋았던 옛 시절이라고 부를 만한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이웃 간 사업으로 바쁘다는 분위기가 널리 퍼져 있다. 나는 상공회의소 전 회장 겸 평판 좋은 로터리 클럽 회원으로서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풍부한 공원, 내호, 좋은 학교, 교회, 근거리의 종합병원과 골프장, 높은 주택가치를 이야기할 수 있다. 또 합리적인 가격에 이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용역과 상품도. 그러나 일반 시민으로서, 이곳의 장의사로서, 새로운 천년으로 변하는 과정을 목격한 사람으로서 여느 목격자가 그러하듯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 이곳은 가족을 이루고 또 그들을 묻기에 좋은 곳이다. 우리는 강의 양편에서 무시무시한 일을 겪었다. 어느 해 여름이 끝날 무렵 소녀 두 명이 주검으로 발견되었다. 칼에 찔려 죽은 뒤 중앙공원의 숲이 우거진 서쪽 끝에 배수도랑에 쑤셔박힌 상태였다. 이 년 전 같은 공원에서 연쇄살인범이 소녀 한 명을 납치하여 강간한 뒤에 목을 졸라 죽이고 타운십에 얕게 묻었는데 이 살인범은 이곳 북쪽과 남쪽의 비슷한 타운십에서도 비슷한 악행을 저질렀다. 이런 악한 짓을 저지르는 자들이 지금 모두 감옥에 있고 누군가 그들에 관한 책을 쓰고 있다. 영화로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다. 이런 사실들 가운데 어느 것도 한순간도 위안을 주지 못하지만 또 장난과 불운으로 죽은 남자아이들도 있었다. 한 아이는 메인스트리트 서쪽 뒤편을 달리는 철로에서 산산조각이 난 채 발견되었다. 사고인지 살인인지 자살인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걸어서 집에 돌아가다 어쩌면 술에 취해서 그러다 기차에 친 것일까? 아니면 살해된 뒤 그곳에 버려진 것일까? 아니면 우리는 상상밖에 할 수 없는 이유로 스스로 그곳에 가서 기차가 오기를 기다린 것일까?
여전히 술, 유흥용 마약, 십 대들의 피해 복수 이야기가 떠돌고 있다. 한 소년의 주검이 그의 집 뒤 숲속의 사탕 단풍 가지에 매달린 채 발견되었을 때 그랬던 것처럼, 또는 너바나의 리드싱어 커트 코베인이 자신의 머리를 쏘고 나서 한 달 뒤 우리 지역 남자아이 한 명이 학교에서 집으로 오다가 자기 아버지의 라이플로 같은 짓을 했을 때처럼. 테이프 덱에는 커트의 노래 Rape Me를 틀어놓았고 타운 전역에 소방 사이렌이 울려 퍼지고 있었다. 종종 우리는 그 사이렌을 통해 이곳에서 벌어진 피해를 처음 알게 된다. 그것이 이 지역에서는 재난의 신호였다. 남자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달려온다. 자원 소방수들은 자신의 밴이나 픽업 트럭에 조명이나 사이렌을 장착한다. 그들에게는 호스와 산소, 들것과 지혈대가 있다. 심폐소생술 등 영웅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훈련을 받았다. 잔디에 붙은 불이나 심장마비, 자동차 사고나 주검 발견을 선포하는 것은 소방 사이렌의 날카롭고 단조로운 한 음이다. 이것이 타운십 전체에서 들리는 사건 발생을 알리는 소리이자 사람이나 재산에 대한 피해 또는 피해 위험을 알리는 소리다. 그것을 들으면 타운 전역의 개들이 울부짖는다. 토요일 정오에는 이것을 점검한다. 우리가 손목시계의 시간을 맞추는 일종의 세속적 삼종기도 종소리인 셈이다. 토요일에는 아무도 그다지 관심을 두지 않는다. 점검일 뿐이니까. 심장마비나 부엌 화재가 일어난 것이 아니다. 타운 동쪽 끝에 있는 가톨릭은 성무일도의 옛 시간에 울리는 종을 갖고 있다. 그 소리가 들리면 우리 가운데 수도자에 근접하는 사람들은 동작을 멈추고 기도를 한다. 장로교도는 편종을 복원하여 열 시, 두 시, 여섯 시에 강가에 모이게 하소서 나 나와 함께 하소서의 오래된 선율을 연주한다. 그래서 우리의 공기는 삶의 한가운데서 우리가 죽음 속에 있음을 알리는 종과 사이렌의 메들리로 가득 찬다. 하느님이 우리 사이에 있듯이 악마도 우리 사이에 있다. 이 타운을 가로지르는 강은 우리를 나눈다. 따라서 적당한 빛 속에서 우리가 지난 세기의 월튼네 사람들이나 워비건 호수를 옮겨다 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도 분노나 상심이 부족하지 않다. 두 지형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둘 다 현실이지만 엄청나게 다르다.
아내와 나는 밤이면 산책을 한다. 그녀는 그리스 부흥 양식, 앤 여왕 양식, 연방주의 양식, 빅토리아조 양식으로 지은 집들의 건축학적 세부를 본다. 나는 결혼 생활을 오래 했지만 자식은 없고 훌륭한 볼륨 댄싱 솜씨와 세심한 패션으로 알려져 있던 두 교사가 그들의 올즈모빌 자동차 안에서 질식한 채 발견된 차고를 본다. 그들이 노년과 병에 대한 공포를 설명하는 유서를 작성한 완벽한 글자체를 기억한다. 또 아내는 어떤 집의 뒷마당과 이어지는 잘 꾸민 정원을 보고 나는 그 집에서 남자가 총으로 자살한 끔찍한 현장을 자식들, 지금은 어른이 되었다. 이 돌아와서 보지 않도록 하룻밤 새에 페인트로 칠해버렸던 일을 기억한다. 하지만 우리가 몇 겹으로 칠해도 어떤 것들은 가려지지 않는다. 아내는 창문을 멋지게 처리한 곳과 사람들이 사는 따뜻한 빛을 보고 나는 너무도 자주 텅 빈 상태와 부재, 불이 꺼진 어둠을 본다. 그래도 우리는 잘 지낸다.